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9장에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짧게 9절과 10절, 누가복음 19장 9절과 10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죠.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세리 중에서 이제 제일 높은 자리, 세리의 장이고 또 부자이고, 당시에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세금을 걷어서 낸다는 것은 사실은 국민들로부터는 좋은 인상을 주지 않는 그런 지위였죠. 그러나 이 삭개오가 부자가 된 것을 보면 아마 좀 이렇게 돈에 관심이 있고 돈을 많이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어서 그 직업을 택했고, 또 그렇게 욕을 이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로마에서 이렇게 부과하는 세금을 이제 걷어다가 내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는 부자이기도 했고 또 돈도 많이 벌었고 했지만 마음속에 이제 그것이 만족이 없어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소문이 많이 들려오니까 좋은 분이다, 기적을 일으키신다, 죄인을 용서하신다. 아마 죄인을 용서하신다 그런 말이 그냥 스쳐 삭개오의 귀에 늘 이제 저 나쁜 놈이라는 소리를 듣는 삭개오에게 그 말씀이 아마 마음에 새겨지지 않았을까? 죄인도 이렇게 영접하셔서 같이 식사를 하시는 분이다라는 소문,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보고 싶었는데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막 몰려다니니까 삭개오한테까지 이제 순서가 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삭개오가 보려고 했는데 키도 작고 해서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곳에 나무 위에 그 나이 든 사람이 어리지는 않았을 텐데요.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고자 할 때 그때 이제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쳐다보시죠. 삭개오를 보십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안 가르쳐 드렸는데 삭개오라는 걸 아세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아시죠. 그래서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너희 집에 오늘 숙박해야 되겠다. 너희 집에서 오늘 하루 좀 묵어가자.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삭개오가 이게 웬 <laughs> 복권이 당첨됐죠. 보고 싶었는데 보았을 뿐만 아니라 아유 집에 와서 이제 식사도 하시고 대화도 하시고 주무신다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와, 내가 우리 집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다니. 야, 이처럼 영광이 어딨나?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모셔드린 다음에 이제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기쁘게 모시고 예수님이 명령하지도 않으셨는데 자기의 재산을 절반을 나눠준다. 누구한테 잘못해서 억울하게 해서 뺏은 돈이 있으면 4배로 갚아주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자신이 그 지금까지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소유의 문제, 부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나에겐 더 소중하다라고 이렇게 가치관이 완전히 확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몸을 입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사람을 구원하러 왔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주인이 바뀌죠. 내가 주인이 아니라 또 돈이 주인이 아니라 그것이 나의 그 어떤 행복이나 삶의 질이나 어떤 마음의 만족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자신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어쩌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자신을 또 잊어버립니다. 자기가 죄인인지 사람들이 수군거리는지 삭개오는 그런 거에 전혀 개의치 않아요. 예수님을 만나는 게 우선이었죠. 그리고 정말 그 마음의 중심에 회개하는 마음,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것을 어쩌면 예수님이 받아주셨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자로 발견됩니다. 죄인이야, 저 사람 죄인이야, 죄인이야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신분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그 19장 뒤 그 하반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비유를 얘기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비유에는 어떤 귀족이 임금, 왕권, 왕위를 받으려고 이제 잠깐 이제 떠나면서 종들에게 이제 한 므나씩을 맡긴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은 그 사람이 귀족이 왕이 되는 걸 원치 않았어요. 그분이 왕이 되는 걸 원치 않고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유거든요. 예수님이 왕이 되는 걸 원치 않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이것을 비추어 봤을 때 주변에 이제 세리인 삭개오는 예수님이 자신의 왕이 돼주시길 바랐고 주변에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 거다라. 죽여버려야지. 예수를 죽여야지. 이제 곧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제 성전 정화하시는 그 장면 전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으로 오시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삭개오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고 싶어서 그렇게 됐고 또 구원의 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므나씩 맡겼을 때 어떻게 하냐면 종들이 열심히 장사를 해서 주인에게 남겨드린 사람은 오히려 그걸 받습니다. 도로 자기가 받아요. 한 므나, 10므나를 받고 5므나를 더 받게 되죠. 그런데 그 마지막 한 므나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나는 주인이 냉혹한 사람이고 잔인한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고 엄한 사람이라서 맡기지도 않고 찾아가고 뭐 심지도 않고 걷어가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이 왕이 뭐라고 합니까? 너의 말로 너가 판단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왕 되는 것을 원치 않았던 사람을 이제 처벌하라 이런 명령을 하거든요. 비유에서. 그러면 반대로 삭개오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봤습니까? 후하신 분, 좋은 분, 우리가 충성되게 일을 하면 그 위에 덤으로 주시는 분, 기대해도 좋은 분, 만나면 기쁜 분, 또 즐겁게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분, 이렇게 삭개오는 이해를 했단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서 어떤 그 교훈을 받아야 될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삭개오에겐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또 그 왕이신 예수님을 오해했던 한 문화를 가졌던 사람, 왕은 귀인은 악한 사람이다, 또 나쁜 사람이다, 엄한 사람이다, 냉혹한 사람이다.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는 분이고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고, 그래서 우리 자신을 혹여 내가 잃어버린 자리에 있다면 삭개오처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교회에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분과의 그 교감을 통해서 얼마나 그 사랑이 많으시고 좋은 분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신가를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옥은 얼마나 두렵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지옥이 있다면 구더기도 죽지 않는 곳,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곳, 영원히 이를 갈아야 하는 곳, 서로 저주하는 소리만 들리는 곳, 또 하나님은 없는 곳, 영원한 벌이 있는 곳, 불로 소금치듯 유황불로 소금치듯 당하는 곳, 그곳은 얼마나 무서운 곳이겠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그러한 어떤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 지옥도 가끔은 묵상해야 돼요. 세상에 지옥이 있을까? 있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고 존경하고 사랑하고 영접해야 될 분이 예수님이시죠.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반대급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 반대는 뭡니까? 영원한 벌이에요. 구원이 아니라 멸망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길을 택해야 할지 멸망의 길을 선택해야 할지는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나약하고 연약할지라도 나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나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악한 엄한 분, 없는 것을 더 달라고 하고 누르고 빼앗고 하는 분이 아니라 좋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신 것을 생각하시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